얘는 서봐, 서봐, 찍어줄게. 아빠 찍어줘봐.
음.
발도. 됐어?
근데 왜 맨발로 걸어야 돼?
이거는 맨발이야.
무슨 행사해?
멋있네. 어?
무슨 행사해?
아니,
그러면.
길을 만들어놨어. 야.
아, 여기 공사했어?
어? 어.
공사해가지고 사람들이 편하게 걸을 수 있게 했어?
어. 어.
아빠, 저기에 뭐 달려져 있는데?
얘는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<laughs> 서봐.
엄마 와버리면 어떡해?
응? 응? 얘는 일로 와봐, 얘는, 일로 와봐.
아빠. 아니, 사진 그만 찍어.
응?
아빠, 엄마 오늘 진짜로 치킨 같이 사 먹는 거야?
어? 어, 서봐. 어.
어?
어? 어.
진짜로 같이 사 먹는 거야?
어.
치킨?
어우씨, 좋다.
어.
멋있네. 어, 어. <laughs> 뭐야, 이게? 야, 바빠 대봐. 바빠 대봐. 어, 대봐. 어디? 봐봐. 와, 씨. 어, 어.
<laughs>
와. 와, 씨.
여기서 무슨 놀이 하나 봐.
아.
<laughs>
야. 우와. 야, 봐봐. 야, 손대지 마. 저런게. 와, 씨, 죽이네.
아, 오기나 해.
뭐야, 이게.
나 가버린다, 안 그러면.
와, 멋있다. 멋있네.
사람들 맨발, 봐봐.
기가 막히네. 어?
봐봐. 무슨 아저씨들이랑 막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들이 맨발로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이런 길을 만들어 놨어?
어. 어. 예. 좋다.
어, 완전 좋아.
어?
돌멩이도 없고.
와, 씨, 뭐야.
옛날에 여기 돌멩이로 가득 차가지고 나 떨어질 뻔.
완전 좋네.
어.